안녕하세요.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주말에 결혼식을 가야 되는데 신부님이 <laughs> 어린 신부님이세요. 굉장히 어리세요. 지금 그분 친구들이랑 <laughs> 지인분들 다 어리실 거 아니에요. <laughs> 와, 나 그래도 지금, 진짜. 이건 아무리 콜라겐을 쳐바르고 쳐먹어도 <laughs> 안 되는 건 안 되는 법이다. <laughs> 내려놔야 되는데. 응? 한 살이라도 어려 보이겠다며. 사진을 안 찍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지금 사진 찍는 그 모든 사진이 다 흑역사기 때문에 제가 지금 며칠 전에 지금 고향시를 갔다 왔거든요. <laughs> 오랜만에 아는 지인을 만나러 갔는데 그냥 놀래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많이 놀라시더라고요. 얼굴이 왜 이렇게 상했냐고. 너무 놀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래 맞다. 오랜만에 보면 그 티가 나는구나. 그래서 제가 봐도 얼굴이 이렇게 상했는데 다른 사람이 보면 오죽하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지금 당장 주말이 결혼식이고 방법은 없고 해서 불 다 꺼놓고 지금 레티놀을 처발처발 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레티놀 원래 낮에 바르면 안 돼요. <laughs> 효과가 없어요. 그래서 불 다 꺼놓고 바르고 있는데 이게 1, 2년도 아니고 <laughs> 아무튼 그래도 주말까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레티놀 처발처발 해보고 콜라겐 처먹처먹 해보고 <laughs> 발라도 보고 먹어도 보고 그 박연진 대사가 생각이 났어요. <laughs> 언제까지 어릴래? <laughs> 내년에도 어릴래? <laughs> 니년이 아무리 콜라겐을 쳐먹고 쳐바르고 쳐먹어도 안 된다고. 그래서 지금 너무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살이라도 좀 어려 보이려고 지금 발악을 하는 중에 있습니다. 근데 신부님이 되게 어리고 예쁘세요. 그래서 가서 꽃길만 걸으시라고 가서 축복해드리려고 하는데 <laughs> 제가 지금 얼굴이 너무 상해서 비교가 확 되네요 진짜. 예전에 이뻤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뭔가 일을 닥쳤을 때 1, 2주 남겨놓고 레티놀 처발처발 처묵처묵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평소에 잘 관리하세요. 매일매일 꾸준히. 이게 하루가 쌓이면 효과가 진짜 크거든요. 딱 3년 전에 주민등록증을 새로 바꾸면서 제가 찍었더라고요. 그때 사진하고 지금 봐도 엄청 차이가 많이 나요. 얼굴이 많이 상했다는 뜻이고 좀 잘 먹고 이제 속도 잘 다스리고 이제 좀 피부과도 가고 이래서 그냥 모든 걸 내려놓고 올해는 저랑 우리 만두랑 우리 애기 좀 잘 돌보고 다스리고 관리하는 그런 해로 좀 삼아서 다시 좀 예뻐지는 게 연예인 할 정도로 원래 타고난 미모는 아니지만 주름관리, 탄력관리 좀 남들이 걱정하지 않을 정도로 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지금 생각을 했습니다. <laughs> 다소 격한 말들이 많았지만 귀엽게 박연진 대사를 흉내낸 거니까 이쁘게 봐주세요.